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허허허.
호호. 아, 저 안쪽이 7이고 8 여기가 차 놓는 곳.
아, 7, 8. 시그니처는 저희가 아까 조금 봤는데 너무 음지라서 되게 추울 것 같아요. 여름이면 내가 봤을 때 올라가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은 애쉬 11, 12랑 애쉬 3, 4 요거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 옆에 3, 4 한번 보자. 애쉬 4인데
근데 여기 앞에 풍경은 좋아.
여기는 좀 차 바로 앞에 아늑해서 좋을 것 같아요. 차에서 그냥 바로 그냥 꺼내서 그냥 바로 딱 딱.
응.
이게 11이구나. 저희는 애쉬 몇이죠?
11이야.
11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12가 사용을 안 하고 있어서 좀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11을 했습니다. 여기서 체크인 기록부 같은 걸 쓰고 종량제와 음식물 쓰레기 한 장씩, 키오스크로 음식도 주문할 수 있고.
한 장씩. 고구마 판다. 고구마 먹고 싶은데.
고구마, 오일,
호일에 해가지고 과자, 버터, 식용유도 파네. 그리고 소금, 허브솔트, 설탕, 얼음, 맥주, 고무장, 가위, 수세미, 핫팩.
술, 와인이랑 해외 맥주도 있네. 이소가스도 있다. 종이 5리터에 9,000원. 싼데?
이게 이름 뭐더라? 아, 노스필. 저 입구가 작아서 이거를 껴줘야지 맞아요.
이게
이 노스필이 좋은 게 이거를 눌러야지 이렇게 나와요.
오.
안 누르면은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새거나 그럴 걱정은 좀 덜합니다. 이 심지가 좀 적셔져야 되기 때문에 1시간 전에 등유를 넣어야 됩니다.
왜 이렇게 됐죠?
아니 이게 힘이 드니까 그렇지.
아, 힘들어서.
이 helsport 김레는 유튜브에서 혼자 칠 수 있다고들 하는데 그 거짓말입니다. 오, 깜짝이야.
오, 오, 오. 안녕.
저는 헬리녹스 야전 침대를 씁니다. 산지는 지금 한 3년 됐는데 택은 절대 안 떼요. 왜냐면 귀찮으니까. 우리 이번 크리스마스 오캠을 위해 마련한 등유난로.
기어 미션.
야전 침대를 사용하시려면은 다리도 따로 사셔야 돼요. 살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오토캠핑 웬만하면 건들지 마. 오토캠핑이 자연 속에서 쉬는 거라고 하잖아요. 다 거짓말이에요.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Today base camp.
감기 4일차. 뭔지 알지? 오늘 일단 버섯 파스타.
지금 진짜 킥은 뭐냐? 소금을 잔뜩 넣은 면수를. 이건 저희가 로제랑 토마토를 섞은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와.
캠핑을 오시면 바보 같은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점심 먹고 조금 쉬다가 이제 이렇게 설거지도 좀 하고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응?
그건 바로 5시, 지금 딱 5시인데 해가 지고 있어요.
와.
그리고 0도였는데 바로 영하 1도가 된 거 보니까 아마 밤은 꽤 춥지 않을까.
헐. This is 도대체.
고마워.
고마워.
좌식밥. 좌식식 밥. 그래?
맛있다.
맛있어. 혹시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가까우신 분들은 킬바사 부대찌개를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침대 양쪽에 펴고 중간에 약간 두꺼운 담요 같은 거랑 그 밑에는 저희 백패킹 때 사용하는 그라운드 시트를 깔았어요. 여기 침대 침대 사이 자리가 약간 낭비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는데 좋습니다. 아, 나 모자 좀 쓰고. 내가 좋아하는 cayl 거의 교복처럼 쓰는 모자. 이 모자가 좋은 이유는 이렇게 되게 덮어. 약간 좀 화나 보여. 마지막 하이라이트.
어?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봐요.
메리 크리스마스.
snowpeak의 산인데 저희 이제 위스키 한잔하고 자려고 합니다.
저희 침낭은 노스페이스 블루카주 3계절용입니다.
Good night.
Good night.
잘 잤나요?
네, 잘 잤습니다.
어땠나요?
추웠어요. 겨울에는 여기에 담요라도 하나 깔아야 될 것 같아요.
뭐?
망치.
아, 망치가 있었어요. 근데 모르고 빌렸어요. 멍청하죠? 네, 멍청해요. 근데 캠핑 나와보세요. 다 멍청해져요. 갑자기 일갈. 저희는 머물렀던 박지 깨끗하게 정리했고요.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새와 참새 애쉬 11, 10이나 잭 5, 6의 박지를 선택하실 분들은 저 건너편에 저 컨테이너 쪽에 있는 개들이 새벽까지 계속 짖습니다. 유의하세요. 아까 사장님 만나 뵀는데 <laughs> 저기 건너편에 개가 5마리를 하더라고요. 이쪽 사이즈도 좋아 근데.
이쪽도 좋아. 여름에.
강 근처 여름에 맞지?
어.
서울에서 별로 안 멀어서 오기 좋고 깨끗하고 넓어서 강추드립니다. 회사로 가자.
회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
저는 일을 하러 갑니다. <laughs> 놀았으면 일을 해야죠. 저희 이거 훔친 거 아니에요.
설거지를 하러 가고 있어요. 아.
그런 점을 느꼈습니다. 새와 참새를 소개해주신 이 친구에게 감사의 인사.